자, 서술형 6번 볼게. 45란 자연수에 A를 곱한대. 그럼 45 쓰면 안 돼. 45란 수를 가장 잘 알 수 있는 게 뭐가 돼? 그렇지. 소인수 분해하는 거지. 3 곱하기 15니까 5, 9, 45니까 3의 제곱 곱하기 5네. 45가. 얘에다가 어떤 수 A를 곱해서 어떤 자연수에, 제가 A를 곱해서 어떤 수에 제곱이 되게 안 돼. 됨? 뭐 5만 곱해주면 되겠네. 그죠? A가 5고요. 이 결과 뭐야? 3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니까 뭐라고? 얘는 뭐야? 3 곱하기 5의 제곱이겠네. 왜? 3 곱하기 5는 뭐가 돼? 제곱은 뭐가 돼? 3 곱하기 5, 3 곱하기 5니까. 그죠? 얘랑 얘랑 똑같잖아. 됐어? 오케이. 그래서 뭐가 돼? 45를 소인수 분해하시오. 3의 제곱 곱하기 5. A가 될 수 있는 자연수를 100 이하의 자연수니까. 됐어? 자, A가 될 수 있는 자연수 모두 쓰시오 그랬네. 자, 이런 식인데 봐. 자, 간다 이제. 자, 여기 A가 될 수 있는 게 이제 가장 강한 게 뭐야? A가, 그렇지. A가 5면 돼. 또 뭐냐면 A는 뭐가 돼도 되니? 5가 있으면서 2의 제곱을 가지고 있어도 되지. 봐봐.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하면 뭐가 돼? 얘는 뭐가 돼? 2하고 3과 5의 어떤 수의 제곱이 되는 거잖아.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그렇지. 이것도 되지. A는 5에다가 3의 제곱을 또 가지고 있어도 되지. 여기 3의 4승 되니까. 다시 한번. 지수가 짝수만 되면 어떤 수의 제곱이야? 지수가 짝수만 되면 이거 9의 제곱이잖아. 3의 제곱분의 제곱이잖아. 지수가 짝수만 되면. 또 뭐 100 이하의 자연수니까 또 일 수 있는 게 있나? 뭐 있어? 4의 제곱 된다. A는 뭐라고? 5 곱하기 4의 제곱이니까 4의 제곱 이렇게 되지? 선생님이 했잖아. 짝수만 되면 된다고. 됐어? 이거 되죠? 5는 짝수가 만들어줬고 자기만 나오면 돼. 2의 제곱. 5를 짝수로 만들어줬고 자기가 3의 제곱 되니까 5를 짝수로 만들어주고 4의 제곱. 이거 뭐 2의 4승인데 다 똑같은 얘기야. 어차피 뭐라고? 지수가 짝수만 되면 완전 제곱수라 했잖아. 완전히 제곱된다니까. 됐어? 그래서 뭐가 돼? 5 되고 20 되고 45 되고 그 다음에 5 곱하기 5의 제곱하면 뭐가 돼? 25 곱하기 100이 넘었으니까 안 되잖아. 100 이하의 자연수만 구하라니까. 그래서 뭐야? 그렇지. A가 될 수 있는 건 5가 되고요. 4, 5, 20이 되고요. 그 다음에 9, 5, 45가 되고 그 다음에 16 곱하기 5니까 80 이렇게 해서 모두 몇 개? 4개 나온다. 됐니?